사회적 경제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윤을 쫓지 않고 사회를 위해 그저 헌신하는 활동이라고만 생각하잖아요. 반은 맞는 말이죠. 사회적 경제에서 경제라는 단어가 있는 것처럼 이윤도 추구합니다. 아주 치열하게요. 동시에 사회적 문제 해결을 위한 고민을 함께 하는 거죠. 저희는 장애인, 비장애인 바리스타가 함께 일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카페 운영과 로스팅 사업, 커피 교육, 그리고 카페 공간을 활용한 여러 사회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페는 맛있고 향긋한 커피 한 잔을 내려드리는 곳이잖아요. 장애가 큰 걸림돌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청각장애가 있는 동생이 대학을 졸업하고도 취업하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졌고, 그 시간은 어쩌면 장애를 가진 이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현실이기도 한 것 같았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는데 장애인은 많은 선택지를 가지지 못합니다. 장애인 의무고용 제도라는 법도 있지만 잘 지켜지지 않고 고용부담금만 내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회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커피라는 재료, 카페라는 공간에서 장애인을 고용하고 기술 교육과 자립 지원을 하고 있는 예비사회적 기업입니다. 사회적 기업뿐만 아니라 마을기업과 협동조합, 자활기업 같은 사회적 경제 조직이 시장 경제에서 드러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 상생의 가치와 사회 가치를 함께 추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회적 경제입니다. 돈을 버는 것과 사회 가치를 함께 추구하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행복합니다.